어유, 아유, 아유. 아유. 대단한 우리 강아지들. <laughs> 와, 대단해. 엄마와 아들과 딸이. 어, 세 마리가 젤리를, 두 마리가 젤리를 못 당해요. 얘가 우리 젤리예요. 얘가 우리 젤리고, 얘가 선자임 슬림인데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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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우리 슬림이 아주 끈질겨요. 어우, 어유, 무서워. 어유, 무서워. 어유, 무서워. 어유, 어유, 어유. 어유, 어유. <laughs> 아유, 우리 슬림 대단해요. 절대 안 주려고 그래요. 어유, 어유, 무서워. 아유, 무서워. 아유, 무서워. 어유, 어유, 어유. 어유. 삼 대 일이에요. 삼 대 일. 어유, 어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와, 우리 젤리 대단해요. 얘가 젤리고요. 얘가 젤리고 슬림 선자임인데, 어, 슬림이 진짜 엄마를 닮은 것 같아요. 엄마를. 어휴, 대단해, 대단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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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, 그래, 그만해라. 아, 오늘도 우리 아이들 이래서 한바탕 놀았습니다.